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대한민국 남녀노소가 차량을 출고해서 제일 잘하는 게 엔진오일 교환입니다. 그 외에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가 36년을 해보니까 제일 잘하는 게 그냥 엔진오일입니다. 엔진오일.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요즘 차들은 뭐 터보 GDI가 됐던 뭐 common rail이 됐던 아니면 일반 엔진이 됐던, 여러분들 운행을 하다 보면 내가 깜빡 잊고 오일 교환 주기를 지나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내가 거기까지 가서 교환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일이 있어서 또 뭐 출장을 갔다거나 여행을 갔다든가 했을 때, 그러면 뭐 다음 주쯤 내가 가서 교체를 하겠다. 그래서 그 넣었던 유종을 혹시 딥스틱을 빼서 내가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이상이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시동이 다 꺼진 상태에서 이거를 확인을 하니까 요만큼밖에 없다. 그러면 지금 로우선도 아니고 요만큼 아닙니까? 그죠? 자, 뒤집었을 때 L low 뭐 이런 식으로 써 있고 점을 찍어져 있는 뭐 제작사별로 조금씩 틀립니다. 그런데 한 이쯤에 있다. 이쯤에. 그러면 아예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얘를 보충을 하기 위해서 뭐 오일을 파는 곳에 아니면 자동차 정비소에 가서 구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무거나 넣으면 되겠지. 절대 아무거나 넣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그 똑같은 유종이 없어서 넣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 얼마 뒤에 교체할 거면 엔진에 치명타 주지는 절대 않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섞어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기계도 사람처럼 매번 좋은 음식을 먹는 사람들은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갑자기 인체 조금 해로운 거를 먹게 되면 배탈이 납니다. 그죠? 좋은 음식이 아니더라도. 그런 것처럼 피스톤이나 이 실린더 내벽이죠. 그 유종에 맞춰졌던 윤활이 되던 엔진 내부에서는 만약에 합성유 점도가 다변화되어 있는 넓은 점도에, 자, 0W40의 오일만 넣던 분이 갑자기 5W30에 뭐 그러면 점도가 조금 더 축소가 된 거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 그러면 묽은 오일에서 된 오일로 만약에 내가 넣었다. 그것도 메이커도 틀리다. 정유한 제작사의 메이커도 틀리다. 이러면 엔진에 좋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합성유 넣었으니까 다음번에는 광유를 넣고, 이번엔 내가 엔진 보호제하고 일반유를 넣었으니까 다음엔 또 광유를 넣고, 물론 요즘엔 광유가 없습니다. 다 일반유라고 부릅니다. 광유는 우리가 정제 기술이 없을 때 이 합성 VHVI나 이런 PEO 성분이 첨가가 안 된 그런 오일을 광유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 일반유들도 다 어느 정도는 15% 정도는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합성 성분이. 그래서 내가 갑자기 광유 넣었다, 합성유 넣었다, 일반유 넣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면 엔진이 헷갈려 한다. 기계가 아무리 여러분들이 말 못하는 기계라고, 차가운 이 기계라고 얘네들이 모를 것 같습니까? Response라고 그러는데 악셀레타를 이렇게 밟아보면 악셀레타 response, 답력, 응답력이 틀립니다, 여러분. 그건 무슨 얘기냐면 엔진이 그 오일의 길이 늘어졌다, 이 오일의 길이 늘어졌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엔진 빨리 못 쓰게 됩니다. 가급적이면 내가 합성유를 넣던 사람이다 그러면 계속 합성유 가세요. 내가 일반유 넣던 사람이다 그러면 계속 일반유 가세요. 아니 내가 쌍용차라 나는 이것만 넣겠다 그러면 이것만 넣으세요. 아니 나는 칼텍스 것만 넣었다 그러면 칼텍스만 넣으세요. 아 나는 현대기아 순정품만 넣었다 그러면 이것만 넣으세요. 여기 또 있네요. SK도. SK 넣던 사람은 SK 넣고, BP 넣던 분은 BP 넣고, 쉘 넣던 분은 쉘 넣고, 그 중에서도 내가 넣던 오일의 점도를 맞춰서 넣어라. 그래서 가급적이면 유종을 자꾸 변경하는 거, 유종의 어떤 유종, 오일 이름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점도, 그리고 뭐 full synthetic이냐, 100% 합성유냐, 일반유냐, 이렇게 판단하시고 가급적 한 길 꾸준히 외길로 가시는 게 차량 관리에 좋습니다. 그래서 이랬다 저랬다 하면 이 차가운 이 엔진도 연소 효율이 떨어지고 출력이 떨어진다. 왔다 갔다 한다. 단 이런 거는 있습니다, 여러분. 일반유만 내가 쭉 넣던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뭐 합성유 딱 넣고 독일의 뷰 뭐 이런 보호제, 메이커 보이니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보호제를 넣는다든가, 아니 뭐 그러면 좋아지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있는데 차가 합성유를 넣다가 갑자기 뚝 떨어져 갖고 일반유 넣는 것, 그런 거는 별로 그렇게 차한테 도움이 안 된다. 그래서 차가 출고된 지 엔진이 연식이 짧은 애들, 그러면 뭐 1년 안에 있는 애들이죠. 그거 많이 갈아봐야 두 번 갈았을 거 아닙니까? 그죠? 뭐 그런 경우에는 바꾸셔도 되는데, 이건 어따 저건 어따 이건 어따 저건 어따 그거는 아니다. 가급적 죄송합니다. <laughs> 뭐 하루살이가 들어가갖고 가급적 그 내 차에 맞는 유종 한 가지만 쭉 이렇게 진행해서 상담하시고 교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갔다거나 어쩔 수 없이 내가 다니던 단골 자동차 정비소 못 가서 오일은 부족한데 그럴 때는 그냥 이것저것 넣으셔도 됩니다. 왜? 금방 와서 내가 교체할 거니까. 그렇다고 정비소에서 못 넣는 오일을 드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이해가 다 되시죠? 그래서 장시간 뭐 10년이고 뭐 15년이고 20년이고 내가 내 차량을 이렇게 운행을 하고 관리를 할 거다. 어떻게 한다? 가급적 한 가지 쭉 외길로 밀고 나가자. 저처럼 제가 36년 정비했던 것처럼 변하지 않는 거, 그게 엔진 관리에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유행성 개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 번창하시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직장 승진도 하십시오. 자, 젊은 분들 올해 진학 못했다고, 아니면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안 됐다고, 아니면 취업 안 됐다고 왜 기가 죽습니까? 기 죽지 마십시오. 항상 내가 열정이 있고 꿈이 있고 희망이 있으면 그 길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 얘기를 했더니 댓글에 뭐라고 썼는지 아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언제까지 스펙을 쌓아야 되냐? 운이 안 돼서 안 되는 걸 어떻게 합니까? 제가 다 취업을 시킬 수도 없고 노력하십시오. 먹고 놀면 뭐합니까? 취업 안 되면 그때부터 놉니까? 공부하십시오. 할 일 없으면 천변에 가갖고 걸어 다니기라도 하십시오. 운동이라도 되게. 아시겠죠? 제 말 믿고 노력하다 보면 됩니다. 목표만 설정해 놓고 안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절실함이 없고 간절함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하늘에 기도를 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laughs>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선배로서 얘기하는 거 시절이 하수순한데 어떡합니까? 전 세계 다 안 좋은데 기운 내시고 잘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당연히 잘 될 겁니다. 아시겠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고맙습니다.